또는 물건에 사용되는 견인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지지대에 통과시킨 후에 짧은 로프를 가지고 원로프를 한번 360도 회전합니다. 360도 회전했죠. 아래로 가야 됩니다. 여기서 다시 지지대를 감쌉니다. 감쌌죠. 그래서 다시 360도 회전을 했는데 아래로 넣게 되면 벌어지니까 360도 안 되죠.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두 겹 접어서 위에서 아래로 넣게 되면 360도 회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당겨주면 매우 견고한 매듭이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서 로프를 360도 회전이니까 위로 통과되어야 되겠죠. 여기서 한 번 더 지지대를 감싸고 한 번 더 360도를 회전을 해야 되니까 이번에는 방향이 바뀌었으니까 여기서 넣으면 안 되죠. 벌어지죠. 그래서 한 번 더 내려가서 반으로 접고 위에서 넣는 것이 아니고 이번에는 아래에서 위로 공간을 집어넣어서 당겨주면 매우 견고한 견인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느냐 이렇게 하느냐, 그러니까 처음 매듭이 위로 가느냐 아래에서 하느냐에 대해서 방법이 당연히 다르겠죠. 자, 이번엔 여기서 360도로 회전을 해서 원고리를 뭡니까, 지지대를 한번 더 감아서 또 360도 회전을 해야 되니까 이번에는 위에서 감는 게 맞죠. 여기서 가면 벌어지고 위에서 아래로 로프를 접은 후에 통과시켜서 당겨주면 매우 견고한 견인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